원피스トレジャークルーズ。
네, 차니팜입니다. 프랑키 장군 한국판 새로운 결전 노가챠 마지막 공략이고요. 이번에는 참격, 야심 이후에 자유파수로 공략을 해볼게요. 얼티밋 난이도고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신루피 친구 그리고 초진화 선장 이렇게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공격력 강화 요원이 두 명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도플라밍고, 우솝 이렇게 갈게요. 능작은 요 정도 돼 있고요. 매턴 회복이 있으면 좋겠고 나머지는 그렇게 필수는 아닙니다. 자, 일 층에서는 이제 앞에 있는 심속성 이외에 얘네들이 이제 비율 데미지나 선정할권 무효 이런 걸 걸거든요. 뒤에 애들이 일 턴이긴 하지만 앞에 애들 먼저 처리를 할게요. 속이니까 음, 공격력 강한 순서대로 웬만하면 두 명 이상 남지 않도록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배는 써니오나 쿠사베 뭐 이렇게 적당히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쿠사베를 데리고 오면 좀 체력이 좀 여유가 있겠죠? 지금 십칠 턴, 십팔 턴이니까 한 대만 더 맞고, 고기가 나와서 한 대만 더 맞고 올라갈게요. 음, 스킬작이 안 돼 있으면 삼 층에서 우솝을 마찬가지로 사용을 해서 턴을 벌 수도 있, 있겠지만 저는 이번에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이 층에서는 맞지 않고 거북이한테만 턴을 벌게요. 고기는 잘 먹어가면서 체력 관리를 하겠습니다. 뒤에 거북이는 체력이 구, 삼 턴 벌 수 있고요. 앞에 있는 거북이는 체력이 십오, 사 턴, 사 턴 벌 수 있습니다. 스킬작이 좀 돼 있어서 제가 자, 자주 사용하는 파티라서, 자주 사용하는 캐릭터들이라서 이라서 스킬작을 좀 해놨어요. 스킬 턴이 길, 기신 분들은 삼 층에서 우솝을 사용해서 턴을 벌면, 턴을 벌고, 그 다음에, 아이고, 이렇게 일 턴이 많아.
보스층 가기 전에 우솝 턴을 다시 벌어서 보스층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턴 버는 게 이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자, 얘는 턴을 벌거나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사 층이죠. 사 층에서는 해마신 두 명이 나오고요. 시라판. 시라판은 체력이 오십 퍼센트 밑으로 빠지면 회복 불가 상태로 만들어서 쿠사베 같은 걸 혹시 가져오셨다면 오십 퍼센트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보스층에서 맞지 않는 공략이기 때문에 그렇게 치명적이진 않습니다. 턴을 다 벌어서 바로 올라갈게요. 랍스타한테도 턴을 버실 수 있고요. 프랑키. 프랑키는 카운터 필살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설명을 드려서 좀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지겨울 수 있지만, 일단 선박 효과를 이렇게 잠가버려요. 삼 턴간. 그리고 삼 턴 간격 공격 간격이고요. 일단 우솝으로 지연을 시킵니다. 지연에 대한 필살기는 슬롯 강화 필살기, 아, 지연하고 슬롯 강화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슬롯 변환, 공격력 다운, 카운터 필살기를 걸어요. 그 다음에 공격력 강화에 대해서는 방어력 강화 카운터 필살기를 하고, 그 다음에 비율 데미지에 대해서는 절임, 절임이나, 아, 절임하고 필살봉인 이렇게 걸거든요. 일단은 비율 공격을 하는 캐릭터가 없기 때문에 통상 공격을 해줍니다. 이 턴까지는 통상 공격 그냥 하시고요. 삼, 이 턴 후에는 슬롯 변환하거든요. 그래서 슬롯을 모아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은 통상 공격으로 때려주셔도 거의 데미지가 안 들어갈 거예요. 지금 방어력 강화가 두, 두 개가 걸려있기 때문에. 삼 턴째는 슬롯 변환하면서 아직 공격력 다운이 남아있죠. 이번에는 슬롯을 좀 모아주셔야 돼요. 히, 기, 심, 속 슬롯. 힘 슬롯은 루피한테 주면 되고, 지 슬롯은 많으니까 방해 슬롯만 돌려주면 되겠네요. 자, 이제 배 효과 풀렸고요. 이제 딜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플라밍고로 슬롯 이동, 심지, 오케이. 요 상태면은 전부 다 자슬롯이 됐고요. 에이스 공격력 강화. 원래 도플라밍고 슬롯 강화는 지연처럼 카운터 필살기가 있는데 한번 카운터 필살기를 쓰면은 그 다음에는 카운터 필살기를 하질 않아요. 자, 이 상태로 한번 잡아볼게요. 우솝까지 쓰, 아, 루피까지 쓰겠습니다. 자, 지속소환 캐릭터 막타로. 아오키지가 세네요. 아오키지 막타로 가볼게요. All perfect 가야 됩니다. 아, 체력이 좀 남네요. 일단 이 턴 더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자유팟 슬롯 뭐 운이 제일 뭐 참격이나 야심보다는 제일 덜 필요, 필요한 파티일 것 같고 제일 안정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파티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요 파티로 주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챠 캐릭터 보완할 수 있는 캐릭터들 있으면 뭐 지브룩이나 이런 애들 쓰셔도 충분히 공략한, 공략할 수 있는 그런 모험인 것 같으니까 어, 프랑키 장군 스킬작을 해주면 나중에 적의 상, 공격력 강, 아, 뭐였지? 적의 버프를 좀 끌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할 수 있을 거예요. 네, 프랑키 장군 노가챠 공략 세 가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니팜, 차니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